인간이 아주 미개하던 시절, 원시시대, 그때는 아는 게 눈으로 지금 당장 보는 거, 그리고 몸으로 겪는 거, 이런 거 말고 아무것도 모르죠. 그러니까 그 시대를 가리켜 미개, 아닐 미자, 열릴 기자, 개자. 그래서 아직 열리지 못한 닫혀있는 깜깜한 시대라, 그렇게 미개의 시대라 그렇게 말했지요. 그 미개가 이제 하나씩 문이 열리고 그 껍데기가 벗겨지고 그렇게 해서 속에 들어있는 것들이 인간에게 이제 드러나기를 시작하는 것이죠. 미개한 시대, 그때는 뭐냐면 우리가 몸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시대의 한계, 그 한계 안에 갇혀 있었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이 한계를 뛰쳐넘은 어떤 신비한 세계가 존재한다. 그걸 초월이라 그래요. 초월 시대가 존재한다. 초월 영역이, 그런 영역이 어디 존재한다. 그 시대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그런 영역이, 신비의 영역이 존재한다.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며 그걸 추구하여 나감으로 발전을 거듭해 온 것이죠. 그런데 그 미개 시대, 응? 초월신 시대, 그게 그냥 한 방에 깨져버려. 그게 뭐요? 임마누엘 시대예요. 이 소리 자꾸 하는 이유가 이거 똑바로 이해를 안 하면 그냥 기반이 존재하지 않아서 그냥 옛날에 그냥 매어 살다가 끝나게 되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시대가 뭐라고 그랬죠? 그 초월신, 신비한 존재, 그런 초월신의 그 존재에 홀랑 빠져가지고 살던 그런 인류가 그 초월신이 사람이 돼가지고 내가 사람 아니야? 그런데 이 사람 속에 와서 같이 노는 거야. 사람이 하는 그런 언어를 쓰고 같이 먹고 같이 생활하고 뭐 더우면 같이 덥다고 <laughs> 난리하고 뭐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왔다. 그 얘기는 뭘 얘기하느냐면 초월신 시대가 산산조각나고 박살나고 없어지고 초월신이 현실적인 신이 되어 우리 앞에 등장하여 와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그런 시대가 왔다. 그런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그렇게 됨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게 뭐냐? 그러면 신비주의가 깨어지는 거죠.
그 신비한 열리지 않은 미개한 미래의 세계, 그런 초월적인 존재, 그런 데 대한 것들이 아주 초월이 깨지고 현실적인 게 되기를 시작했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거기서 끝났나? 그 초월신이 깨지고 현실적인 인간이 되어 오셨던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앞으로는 이제 말이야, 이제 내재신 시대가 된다 이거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거요? 초월신 시대가 완전히 작살나는 거지 뭐. 산산조각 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신비주의라고 그러는 것이 또한 사라져버린다 그런 말이지. 신비한 게 없는 거요. 다 현실적인 게 되는 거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신비하게 여겼던 것들이 현실화하는 그런 세계를 전개하신 분이 사람으로 조물주가 신비한 창조주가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과 함께 살면서 그 신비함을 깨뜨려지고 일반화, 보편화 함께하는 그런 시대를 열었다. 그게 임마누엘 예수 시대다. 그렇게 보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이 이것도 완성된 게 아니래. 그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존재하는 그분 안에 우리가 있는, 우리는 그분 안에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야 뭐 얘기할 것 없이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어. 그런 내가 또 너희 안에 있고 너희는 내 안에 있어. 그러니까 신비주의가 깨어지는 것, 그것이 임마누엘 시대의 개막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비주의가 깨어지는 거예요. 그 신비주의가 깨어졌다고 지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잘 모르겠어. 그래서 찬송가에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이게 무슨 소리냐? 신비주의 찬양이야. 너무 커서 모른다 이거요. 그리고 이 얘기 자꾸 합니다마는 어린아기가 태평양 바다를 고무신짝으로 퍼. 그 뭐 하려고 그러냐? 이 태평양 바다가 고무신짝으로 퍼면 몇 개나 되나 알아보려고 그래요. 미쳤냐? 그게 고무신짝으로 퍼지냐? 이거요. 거기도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인간이 인지하는 두뇌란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지혜를 추구한다든가 하는 걸 가지고 어림짐작도 할 수 없는 그런 신비한, 너무 커서 알 수 없는, 너무 높아서 알 수 없는, 너무 넓어서 알 수 없는, 너무 깊어서 알 수 없는 그런 신비한 존재라는 거, 그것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게 이제 깨어지는 날이 온다는 거요. 그래서 지금 그런 게 깨어지는 것 같은 그런 현상들이 우리 속에서 좀 진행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요?
지금 우리한테 AI 시대가 왔다고 그러지 않아? AI, 인공지능이야. 그 인공지능이 뭐야? 사람의 지혜가 그것이 고도로 발달을 해서 하나님의 지혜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신비롭게 여기고 우리 거는 아주 싸구려로 여기던 그런 게 깨어져 가는 이야기. 그거를 가리켜 뭐라고 그러느냐? 인공지능 AI 시대가 열려가고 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지금이 그런 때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신비주의 시대가 아웃하고, 응? 실용주의, 주의, 현실주의, 리얼리즘 그런 세대가 온다. 그런 말이지요. 그런데 그 후에 리얼리즘 시대 앞에 네오가 붙어나와 네오 리얼리즘이라는 게 등장한단 말이지. 그러면 그건 뭐냐? 그러면 현실에 아 여기 물건이 있네, 뭐가 있네, 이렇게 눈으로 보고 이건 이러네, 몸으로 경험하고 삶의 과정을 통해 알고 그러는 것이 리얼리즘이야. 그런데 그런 것을 그 속에서 더 영역을 넓혀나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경험하고 느끼고 이렇게 당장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것을 넘어서는 그런 세계로 이렇게 확대 재생산을 이 영역이 넓어져 가는 거지. 그걸 네오 리얼리즘이라 그런다 말이지. 그 네오 리얼리즘의 바탕이 뭐가 있느냐? 그럼 AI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들 돌아가고 있어요? 자동차, 운전면허 그런 거 사라져. 운전면허라는 게 사라진다 이 말이야. 그 뭐 하려고 면허를 주고 뭐 그런 거 해. <clears throat> 왜? 운전수가 없어지는데 운전면허가 무슨 소용이 있어? 그 운전수가 없어지면 차가 어떻게 되지? 지 혼자 굴러다녀. 왜? 기계가 거기다 연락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가장 가까이 있는 차가 쭈르르 와서 내 앞에 와서 그러니까 타고 어디 어디야 이렇게 해서 갈 거야. 가다가 중간에 여기 좀 들려서 그 좀 누구도 만나보고 그러고 갔으면 좋겠네. 그러면 쭈르르 그게 거기를 통과해서 거기서 만나보고 나면 그대로 그대로 가는 거야. 그 기계가 뭐를 말하는가? 그러면 이거는 말이야. 그렇게 그 사람이 조종을 하고 직접적으로 부리고 그래야지 그대로 놀아주던 것이 자기 스스로가 그게 필요해. 그렇게 해야 되겠어. 그럼 그렇게 하지 뭐. 그러고 해주는 게 이제 그런 자동차가 지금 나온다 이거예요. 아니야, 나와 있어. 예? 또 그게 계속 발전될 거야. 그런 게 그 영역만이 아니야. 다른 영역에도 그렇다고 말이지. 그렇게 확대되어 간다. 그러면 그게 뭘 말하느냐? 신비주의가 깨어지는 것이지.
응? 신비주의, 그 초월신 세계, 초월신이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초월적인 세계가 그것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야. 이미 초월신은 임마누엘 시대에 깨지고 작살난 거지. 그래서 내재제 시대가 왔다고, 성령 시대가 왔다고 말하고 있단 말이야. 그것이 실질적이고도 구체적인 것으로 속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그런 말이야. 아, 그래 가지고 말이야, 어떤 젊은이를 만나가지고 얘기하다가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요. 뭐냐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지? 성경 말씀은 무엇을 말하는 거야? 이렇게 그걸 잘 알고 싶고 그럴 때 목사님 보고 가 물어보면 <laughs> 그 답이 아주 그냥 뭐 이건 말이야, 알고자 하는 것에 뭐 100분의 1도 안 되는 걸 건드렸다가 그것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질서도 없고 잘 모르겠대. 응? 그런데 AI 보고 물어본대. 그러면 AI가 답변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어떤 뭐나 진리나 미래나 뭐 이런 거 신비적이라고 아직도 신비주의적인 영역 안에 있는 게 아닌가 싶은 영역에 대해서 거기다가 AI 보고 물어보면 답을 아주 짧게 정확하게 확실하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 거기다 형용사, 부사 이런 걸 곁들여서 다시 물어. 그러면 그 형용사, 부사 거기에 걸맞도록 또 변화된 그런 답변을 준다는 거야. 그게 AI 보고 물어보면 목사님 보고 물어보는 것보다 더 확실하고 정확하고 짧고 간단하고 아주 아주 효과적이에요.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넌 그렇게 사냐? 예. 그 너같이 그렇게 사는 애 또 있어? 이렇게. 아이, 많죠 요즘은. 그러는 거야. 그러면 신비주의가 사라짐으로 말미암아 그 신비주의의 일을 이끌어가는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게 신비하신, 영원하신, 전지전능하신, 그리고 아가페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겠어요? 그것이 일반적이고도 보편적인 것으로 인간 내면에 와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그것을 우리끼리 그걸 추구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는 마당에서 말이지, 그걸 사람 보고 물어본다. 그 사람이 그걸 잘 아나? 그 잘 모르지 뭐. 내가 보기에도 그래. 정확하게 그것을 짤막하게 젓가락으로 말이야, 포크로 딱 찍어서 그게 이거야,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역량을 가진 분이 <laughs> 글쎄 얼마나 될지 잘 모르겠네. 그러니까 이게 종교가 신비주의가 사라진다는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종교적인 영역이 허물어진다, 그런 말이 되는 거지. 그러면 앞으로의 시대가 특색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변화를 겪지만 그 중에 아주 가장 놀라운 변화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종교가 사라진다야.
응? 그래서 이 신비주의가 사라지기 때문에 이 신비가 사라져. 그럼 하나님도 그냥 말이야, 응? 그렇게 그이한테 가서 아이고 뭐 좀 어떻게 달라고 하는 기도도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는 기도를 하겠다고 기도원에 가는 이가 하나님한테 뭐 요구하고 이건 뭐냐고 물어보고 그러려고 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하고 같이 얘기 두런두런 얘기하면 행복해하고 하나님, 나 하나님 사랑해요. 그러면 야, 그런 걸 알면 너 굉장히 많이 깨달은 거야. 내 사랑을 알게 되면. 그러면 아 그렇지요. 그러면 아주 행복하게 그렇게 조용히 즐기려고 간대요. 기도원을 가는 사람이. 그래서 옛날처럼 뭐 부족하고 모자라고 그런 사람이 가서 저야 이것 좀 해주세요. 안 해주기만 해봐. 내가 당신 버리고 도망갈 거야. 막 공갈 협박을 때리고 그러던 시대 가다가 사라졌어. 그리고는 하나님을 잘 알아. <laughs> 하나님 품에 안겨가지고 음석하고 하나님 사랑 고마워요. 그러고 누리고 그러면서 함께 살려고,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하나님 안에 있는 존재로서 오늘을 살아가는 그런 삶을 누리려고 기도원에 간답니다. 음? 그러니까 세상이 이렇게 변해가고 있는데 옛날 초월신 시대에 매달려가지고 사라져가는 종교에 매달리면 되겠느냐? 아니, 종교가 나오더라도 사라져가는 것에 매달리면 너도 함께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새롭게 등장하는 것이 나와야 되는 거지. 모든 것은 치고 전진하고 치고 올라가는 거야. 그러니까 훨씬 더 치고 올라간 그런 새로운 차원을 추구해야지. 그 옛날 거 가지고 초월신 시대에 지금 그거 가지고 뭘 해서 뭐 그 종교 장사를 해먹겠다? 그게 유지가 되겠느냐 이거요. 똑바로 알고 무엇을 추구해야 되느냐? 그러면 초월신 시대가 다 박살난 거야. 그러면 여기서 그 초월신 시대를 넘쳐나게 또 올라가는 게 있어. 그거는 말이야, AI 보고 물어봐도 잘 알아. 그런데 그게 사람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진 우리가 AI 보고 물어보고 그러면서 그렇게 사는 게 정확한 그런 행동 양식이야? 아니지 않아. 그러니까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의 신령한 영적인 역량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답게 그렇게 더 나은 새로운 차원의 신비를 추구하는 그런 것을 추구해 나가지 않으면 종교가 수명 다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어떻게 보죠? 아니야. 아주 신나는 거지 뭐. 나는 죽는 게 아주 더 좋고 신나는 놈이라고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왜? 전혀 새로운 차원으로 가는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전혀 새로운 신비한 세계를 향하여 치고 올라가고 전진하고 올라갑시다. 함께 더불어 손잡고. 아멘.